외할머니의 축수. 김승하 시인. 겨울 방조제 공사장에 나가시던 외할머니는 고수레 떡 대신 바다에 돌을 던지며 칭얼대는 바다를 달래었습니다. 우리는 지난해 우기에 물때가 잠긴 쑥대밭에 나가 생애의 질긴 풀잎 몇 포기 뽑아 돌아오거나, 배경의 바다가 흐려질 때까지 생생한 물비늘을 달고 돌아오는 목선을 떠올리며 낯가림으로 때꾹 낀 낯달 하나 건져 돌아오고, 돌아오는 고샅길마다 징징 징 소리 낮게 깔려있는 앞섬에서 뒤섬으로 깃을 치던 물새 울음 귀에 솔았습니다. 구설의 불티를 날리며 한 장의 소지 종이로 날아간 삼촌의 원혼을 외할머니는 정월 초하루부터 가슴에 돌을 던지며 청승맞게 울어대는 겨울 밤바다를 달랬습니다.